지구온난화 그 8번째 이야기입니다. 이번 이야기에서는 사육과 재배 부분에서 배출되는 온실가스를 저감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가축을 사육하거나 작물을 재배할 때, 즉 농업과 축산업에서는 온실가스가 배출됩니다. 이때 배출되는 온실가스 양은 전체 온실가스 배출량의 19%입니다. 특히 가축이 내뿜거나 가축이 배설물이 썩으면서 배출되는 온실가스인 메탄의 양이 많습니다. 또한 작물 재배 시 사용되는 비료를 생산하거나 사용할 때 또는 농지나 목초지를 만들기 위해 산림을 벌채할 때에도 온실가스가 배출됩니다. 사육과 재배 부분 중 특히 온실가스가 많이 배출되는 가축 사육 분야에서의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이려면 가축을 기르는 방법을 개량해야 됩니다. 온실가스를 적게 배출한 품종의 가축을 적절한 관리하에 사육한다면 온실가스 배출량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다른 방법은 가축 사육을 줄이고 대신 온실가스를 적게 배출하는 식물성 고기나 배양육을 고기 대신 소비하는 것입니다. 식물성 고기는 콩이나 밀 등 식물을 가공해서 고기와 비슷한 맛을 내도록 만든 음식입니다. 이미 상용화되어서 라면, 건더기 스프 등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고기와 완전히 비슷한 맛을 내는 식물성 고기는 값이 비싼 편입니다. 배양육은 가축의 세포를 배양해서 만든 고기입니다. 앞으로 몇 년 내에 상용화될 예정이며 2030년까지 육류 시장이 10%를 차지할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사육 분야에서는 이렇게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일 수 있지만 작물을 재배할 때 배출되는 온실가스를 줄이기는 매우 힘듭니다. 작물을 대체할 수 있는 다른 식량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음식 낭비를 줄여 식량 생산량을 줄이는 방법으로 온실가스 배출량을 저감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온실가스 배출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어렵고 시간이 오래 걸린 기술 개발이 아닌 우리 행동 변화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교통과 운송 부분에서 배출된 온실가스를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